안녕하세요. 채굴티비의 채굴피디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투자하고 계시는 레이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레이븐코인이란? 레이븐코인은 디지털 peer-to-peer 네트워크로서 사용사례 특화 블록체인을 수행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레이븐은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자산을 전송하는 특정 기능을 효과적으로 다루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비트코인 코드의 포크에 구축된 레이븐코인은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에 발표되었고 사전 채굴, 아이씨오, masternode 없이 공정한 출시 방식으로 이천십팔 년 일월 삼일에 채굴을 위한 바이너리를 릴리즈했습니다. 왕좌의 게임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을 참조하여 이름을 지었습니다. 레이븐의 설립자 레이븐코인 백서는 브루스 펜턴, 트론 블랙, 조엘 웨잇이 발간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노력한 사업자이자 개발자로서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에 이미 암호화폐 대중 대다수 앞에서 유명했습니다. 브루스 펜턴은 이천십오 년부터 십팔 년까지 비트코인 재단의 이사회 구성원이자 이사로서 암호화폐 업계에서 유명합니다. 암호화폐 이전에 그는 모건 스탠리의 부회장을 지내는 등 구십 년대 투자은행에서 탄탄한 경력을 쌓았습니다. 십삼 년 동안 아틀란티스 컨설팅에서 상무이사로 근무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그는 스텔스 핀테크 스타트업인 체인스톤 랩스의 상무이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트론 블랙은 삼십 년 넘는 경력을 가진 소프트웨어 수석 개발자입니다. 몇 군데 선도적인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최고 경영자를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삼 년도부터 베러파이드 월렛, 코인 씨피에이, 티제로 등 다양한 벤처를 통해 암호화폐 업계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그는 블록체인 기술 애플리케이션에 중점을 두는 오버스탁닷컴의 자회사 메디시 벤처스에서 근무 중입니다. 조엘 웨잇은 오버스탁닷컴의 최고 기술 책임자로서 온라인 소매업체에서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는 이전에 메디스 벤처스의 최고 운영 책임자와 최고 기술 책임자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는 닷컴 버블이 한창이던 천구백구십팔 년 유타 대학교를 졸업한 이후 커리어를 시작한 베테랑 소프트웨어 개발자입니다. 레이븐의 특징. 비트코인 코드의 포크로서 레이븐코인은 네 가지 핵심 변경사항이 특징입니다. 수정된 발행 스케줄, 블록 시간을 일 분으로 단축, 코인 공급량 이백십억 개로 제한, 그리고 아식 하드웨어로 인한 채굴 중앙화를 완화하려는 의도가 있는 채굴 알고리즘입니다. 레이븐코인은 자산 전송 및 블록체인상 트레이딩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전에는 어떤 사람이 비트코인 블록체인의 자산을 만들었지만 다른 사람이 그 자산을 만든 자산을 거래하면 실수로 파괴되어 버릴 수 있습니다. 레이븐코인은 네트워크 내의 내부 통화로 설계되었으며 레이븐 체인의 토큰 자산을 발행하려면 반드시 소각되어야 합니다. 자산은 어떤 것이든 대표할 수 있습니다. 금 또는 실제 유로와 같은 수탁형 물품, 가상상품 및 물품, 주식이나 증권 같은 프로젝트의 주식, 항공사 마일리지 또는 누군가의 시간급여 등이 될 수 있습니다.
레이븐코인의 프로토콜의 계획된 미래 버전은 통합 messaging과 투표 시스템을 지원할 것입니다. 레이븐의 네트워크 보안. 레이븐코인은 비트코인의 포크이므로 탈중앙화 및 수학적 힘에 의해 보호받습니다. 카우파우라고 불리는 작업증명 채굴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알고리즘은 이천이십 년 오월 유일에 엑스 십육 알 및 엑스 십육 알 브이 투를 대체했습니다. 이를 통해 보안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아식 저항을 갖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용된 엑스 십육 알 알고리즘 그룹은 각 채굴 블록을 위해 초기에 열여섯 개의 다른 hashing 알고리즘을 사용하지만 각 블록에 대해 사용되는 순서는 다르며 이전 블록 해시의 마지막 팔 바이트에서 파생됩니다. 각 사이클을 채택할 필요성이 씨피유 및 지피유에 대해 아식이 우위를 제공하지 않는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아식이 생성되었고 레이븐코인은 완전히 다른 알고리즘인 카우파우로 전환되어야 했습니다. 카우파우는 이더해시가 진화된 형태이며 지피유에서의 채굴이 최적화된 프로그파우가 소폭 수정된 버전입니다. 이는 사전 채굴이 없다는 특성과 공정한 분배에 대한 약속과 결합되어 한 사람이 개인이나 단일 조직이 오십일 퍼센트 공격을 시도하거나 인위적인 시장 가격 충격을 만드는 해시 파워를 충분히 가질 수 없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레이븐코인 블록체인에 대한 해킹이 있었고 이는 이천이십 년 유월 삼일 정도에 공개되었습니다. 해당 공격을 통해 해커들은 즉시 삼억 천오백만 레이븐코인을 주조했고 이는 레이븐코인 총 공급량 제한인 이백십억 코인 중 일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발표 당시 도난당한 레이븐코인의 총 가격은 오백칠십억 달러 규모로 추산됩니다. 다행히 이 해킹 공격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받은 기존 코인 보유자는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레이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알아보고 싶은 코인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코인 탐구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채굴피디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